안녕하세요. 푸바오 곁으로 이사온 에세이 삼촌입니다. 팔월 십팔일 월요일, 오늘 선수핑 날씨는요, 아침 일찍 비가 굉장히 많이 쏟아졌었는데 개장 시간 맞춰서 어, 언제 그랬냐는 듯 에, 맑게 개었고요. 지금 현재 열한 시 반쯤 되었는데 어, 아주 맑고 화창한 어, 가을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푸바오는 출근하자마자 먹방 아주 예쁘게 먹방 보여줬는데요. 먹방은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아침 먹방을 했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한 육 분 정도 먹방 타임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나머지 한 사 분 정도는요, 푸바오가 방황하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어, 푸바오가 이제 아침에 먹방을 하고 난 이후에 내실 청소를 하고 있는 사육사님을 굉장히 많이 보채면서 빨리 내실에 들어가고 싶다고 <laughs> 그러면서 계속, 어, 내실 입구 출입구 쪽에서 바라봅니다. 그걸 여러 차례 반복을 반복을 하면서 푸바오는 야외 방사장을 방황을 하죠. 그렇게 배회를 하는 게 거의 한 이삼십 분 정도. 오늘 아침에 먹방을 좀 일찍 마쳤기 때문에 푸바오는 거의 한, 한 아홉 시 사십 분부터 내실에 들어가고 싶어서 계속 보챘습니다. <laughs> 아마도 내실에 오늘 담당 사육사님들이 음, 굉장히 좀, 어, 마음이 급하지 않았을까. 예. 근데 이제 내실 청소가 생각보다 되게 좀 꼼꼼하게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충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 그래서 이제 내실 사육사님들이 아, 빠르게 청소를 하시느라 마음이 급했을 겁니다. 대신에 이제 오늘도 보면 양사육사님, 그리고 어제 그 판사육사님이셨나요? 뭐 다들 베테랑 사육사님들이기 때문에, 예, 청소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요. 빨리빨리, 어, 청소를 하셔서 다행히 푸바오가 아, 한 열 시쯤에는, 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내실 먹방, 그리고 또 그 뒤에, 아, 양사육사님이 죽순 갖다 내놓으신 이후에 죽순 먹방은 오전 이 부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아침 먹방 육 분 정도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뒤에 한 사 분 정도는 푸바오가 야외 방사장을 방황하는 모습, 네, 여러분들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푸바오가 건강하게 하루 잘 보낼 수 있도록 푸이팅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푸이팅 하시는 하루 되십시오.
你看这个好清楚，这个就比跟手机两回事情，你看好清楚，清晰度好高。
小哎，小区就很活跃，嘎，我包就没得那么活跃。
颜色清晰度。
那个那个那个那个爬到树子高头那个叫啥子？他那个忘了。树子上那个。哦，那个真的。哦。
我这边我拍了那么多的嘛。
妈妈，
嗯，你要往前走啊！
你
你要你你往你往右前方看。
这里应该还有。
过来干嘛？
这个哪里去？这里。这个什么？有吗？没看见。
吃的嘎嘣嘎嘣，
这儿来个玻璃的，
超级多，
人超级多。
Perché sono venuti qua?
Ale.
Andiamo avanti.
Costerà, boh, trenta euro, forse anche di più.
Cosa?
In genere.
就一直在爬。
Sì, però portati dietro quella roba. No,
Abbastanza.
La mamma va già benissimo questo che...
Che piccolino.
Non ne ho fatti di belli. Quell'altro.
Cosa sta grattando il culo?
No.
Quindi sono un po' più scuri questi qua, quello è proprio bianco.
如果说超过这个线，它就不不不不就会断起来，知道吧？为什么水滴水滴就只有一滴很小？它如果说这个多超过了水滴，它就会流，就会流动。
嗯。
他们给他一个
他是长得有点怪，个，长得有点怪。
嗯，他是那个园里面最高的一个。
好的，
嗯。
哇，还有一只小小小火宝，它进去了。为什么它要拐弯？为什么它要它在外面？我还不懂。